장외주식사기 구체적인 유형과 피해구제 방안은? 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 에이엘에서는 대형 로펌 금융팀 및 유력 투자회사, 증권회사 법무팀 출신의 실력 있는 변호사들이 장외주식사기, 비상장 주식사기, 코인사기 등의 경제범죄에서 전문성을 발휘하여 다양한 민형사상 분쟁 해결을 이끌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건 경험을 바탕으로 각종 지상파 방송에 출연하여 장외주식사기, 코인사기, 비상장 주식사기 등의 최신 경제범죄에 대한 법률 자문을 제공하고 유튜브 채널 알법한 변호사를 운영하여 일상 속 법률 정보를 알기 쉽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의 불황이 지속될수록 장외주식사기 피해 사례는 증가하고 있습니다. 정보가 제한되어 있는 장외 주식의 특성을 악용해 투자자들의 소중한 투자금을 빼앗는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사기에 당하지 않으려면 우선 투자자들의 신중한 투자와 각별한 주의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최근 장외 주식 사기는 지능화되고 있으며 전문가가 아니면 아무리 주의한다 해도 사기 일당의 지능적인 수법에 당하기 쉽습니다. 장외 주식 사기 피해를 입었거나 관련 사건에 연루되어 어려움을 겪고 계신다면 전문가와 상담하여 신속한 대응 방안을 마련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장외 주식 사기가 의심되는 상황이라면 매우 당황스럽고 불안한 마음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먼저 내가 당한 것이 장외 주식 사기가 맞는지를 알아보아야겠죠. 장외 주식 사기의 대표적인 유형으로 백 퍼센트 상장할 예정이라고 속여서 비상장 주식에 투자하도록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회사가 상장을 하려면 한국거래소에서 정한 상장의 요건을 충족해야 하고 실제로 상장이 임박한 주식은 국내 기업정보 홈페이지상 공시가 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정보가 공개되어서 상장이 진행되기 때문에 비밀 정보인데라는 말에 속아서 객관적이지 않은 정보나 자료만 믿고 비상장 장외 주식에 투자하는 우를 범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최근 유행하는 장외 주식 사기의 유형으로 대주주 물량인데 저렴하게 나왔다는 말로 현혹하여 투자를 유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특별 할인이나 세금 혜택 등을 해줄 테니 일반적인 주식 가격에 비하여 훨씬 저렴한 가격으로 장외 주식에 투자할 수 있다고 속이는 경우인데요. 주주평등의 원칙상 대주주라고 해서 할인 혜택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그러한 말 자체가 사기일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하고 사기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 다른 장외 주식 사기 유형으로 공모주 청약을 받고 있다는 말로 속이는 경우인데 공모주 청약은 개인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증권사에서만 진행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기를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특히 무조건 원금을 보장해드린다는 말로 투자자를 현혹하는 경우 장외 주식 사기의 가능성이 높은데 계약 당사자가 회사 대표자 등의 개인이거나 법인 도장이 아닌 막도장 등으로 계약서를 작성한다면 원금을 보장해줄 자력이 되는 사람인지 면밀히 따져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장외 주식의 경우 회사에 대한 객관적인 정보가 부족하다는 점을 악용하여 달콤한 거짓말로 투자자들을 현혹하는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있으며 많은 투자자들이 사기 일당의 말에만 의존하여 거액의 투자금을 빼앗기는 등 피해 사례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장외주식 사기에 당하였다면 가장 먼저 투자금을 회수할 방법이 있느냐 하는 점이 궁금할 텐데요. 투자금 회수를 위한 법적 방법으로 민사상 투자금 반환 청구 또는 불법행위 손해배상 청구 등의 절차를 고려할 수 있으며 형사적으로는 사기죄 고소 등의 법률상 조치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투자 과정에서 허위의 정보 내지 과대 수익의 보장 등 기망행위가 있었고 그에 속아 투자가 이루어진 것이라면 형법상 사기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장외주식 사기 사건의 실무상 유사한 방식의 다른 피해자들도 다수 존재할 가능성이 높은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투자금이 실제 투자처와 다른 제삼의 용도 내지 개인적인 용도로 사용되었을 가능성도 있는데 이는 업무상 횡령에 해당할 수도 있습니다. 민형사상 조치와 함께 가능하다면 채권보전 조치로서 부동산, 동산, 예금이나 급여, 채권 등의 채무자 소유 재산에 대한 가압류를 신청하는 것이 바람직한데요. 가압류 신청 시 담보제공 명령으로 현금 공탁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법률사무소 에이엘에서는 투자중개업 인가를 받은 사실이 전혀 없고 증권신고서도 제출한 바 없어 애초에 공모주 청약을 받을 수 있는 주체가 전혀 아님에도 공모주 청약을 받는다는 허위 사실로 투자자들을 기망하여 투자금을 편취한 장외주식사기 일당에 대하여 재산 가압류에 성공한 사례가 있습니다. 장외주식사기 피해를 본 선량한 피해자들이 채무자 계좌의 동결을 위하여 현금을 공탁해야 한다면 이미 많은 사기 피해를 입은 피해자들에게 권리구제를 위한 과도한 부담을 지우는 결과가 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에이엘의 적극적인 조력으로 인해 법원은 가압류 신청을 인용함은 물론 담보 제공에 대하여는 담보금 전액을 보증보험회사와 지급보증 위탁계약을 체결한 문서로 제출할 것을 허가해 주었습니다. 물론 장외 주식 사기의 정확한 피해 구제 방안을 마련하기에 앞서 투자계약서 등 작성 여부, 투자회사의 구체적인 사업, 수익의 구조 및 적법성, 투자 전후 제공받은 자료와 설명, 투자금의 실제 투입 여부 및 금액, 그 외 카톡이나 이메일, 통화 녹취 등 자료 및 전후 정황에 대한 확인과 검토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관련한 사실관계 및 자료들을 정리 및 취합하여 장외주식사기 전문 변호사와 상담을 통해 구체적인 검토 및 대책 마련을 모색하는 것이 좋습니다. 장외주식, 비상장 주식, 코인 등의 투자 사기 사건에서는 한시 빨리 대책 마련에 나서는 것이 피해 규모를 줄이고 구제 가능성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법률사무소 에이엘에서는 장외주식사기 등 경제범죄 전문 변호사가 이십사 시간 카카오톡 무료 법률 상담을 통해 신속한 답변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문적인 법률 조력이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문의 주셔서 도움 받아보시길 바랍니다.